옷 왜 저래, 씨. 뭐야? 누가 해킹했나? 아, 개 시끄럽네. 가루크가 짖어서 제스처를 못하겠는데? <laughs> 안 되겠는데? <laughs> 나와봐, 가루크 나와봐. 가루크 왜 이렇게 거슬리냐? 가만히 있어, 가루크! 그렇지. 자, 안녕하세요, 용감입니다. 자, 저번에는 월드 가서 이제 두 번째 역전왕인, 야, 얼굴 좀 가리지 마봐. 아니, 이거 미치겠네? 자, 이번에는 라이즈로 와서 이제 역전왕급인 초주인 잡으러 왔습니다. 그냥 주인 몬스터가 아니라 초주인이라고 따로 이벤트 퀘스트로 해서 더더 어려운 애로 나왔었죠. 저번에는 이제 아오아시라를 잡았다면 이번에는 초주인 리오레이아 잡을 겁니다. 초주인 몹들이 근데 거의 이명특계 애들이랑 비슷한 패턴이랑 비슷한 생김새였죠. 그래서 초주인 리오레이아도 거의 뭐 자도키다 얘기가 많았죠. 그래서 이명특계를 그냥 주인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서 나온 건데, 근데 공식에서는 주인 몹들을 따로 인기투표에 올린 거 보니까 주인도 약간 이명특계처럼 다른 특계다라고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개체로 인정했으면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장비가 없었죠. 장난하나. 아오아시라 때는 차액으로 잡았으니까 월드 때도 태도로 했고, 이번에도 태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 칠 티어입니다. 상위 장비고, 이때는 혁유 옷셋, 그냥 발파루크 셋이 기본이었죠. 너무 좋았어요. 호석도 개맛있죠. 태도 호석이죠. 다만 교체 기술을 이제 주만 써야 합니다. 주만 쓰고 위압은 쓰면 안 되고, 특납에 날아차기, 수월의 자세를 해야죠. 이번엔 무쌍배기를 보여드릴까요? 무쌍배기? 무쌍배기로 보여드리고, 노술에 자도키. 근데 진짜 지독하게 세서 라임 지렸죠? 쉽지 않음.
怪異クエストに挑まれますか？
아, 뭐, 뭐야? 아, 이거 잘못 눌렀어. 성공 눌렀어. 아니, 미션 받는다는 게. 아니, 미션 받는다는 게. 아, 노술에 못하는데?
のお姫様が。
성공하겠습니다. 성공하면 되지? 성공하면 되지? 레, 로딩 봤어요, 방금? 이거야. 이게 로딩이지. 좋아, 주인 리오레이아. 아니죠. 초주인 리오레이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키가 뭐였지? 가루크 부르는 키가 뭐였죠? 미친, 아이루 두 마리 끼고 가루크. 오케이, 괜찮아요. 아, 무지개 인원조 모드 왜 지웠지 내가? 아, 그거 다시 받아야겠는데요. 무지개 인원조 모드는? 인원조 파밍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안 돼. 초주인은 진짜 인원조는 다시는 다시는 안 나와야 되는 시스템 진짜. 좋아, 이 정도면 많이 먹었어요. 일로와. 무쌍배기. 오, 오랜만이야. 눈 시뻘건 것 봐. 무쌍배기. 아, 아, 맹독 걸렸어. 아, 이거 독침이 바닥에 깔렸었어요. 오, 무쌍배기가 이런 게 좋죠. 뒤에 있는 놈도 때릴 수 있었어. 투고! 오! 무쌍배기! 어허허허허허허! 이거야, 이거야. 아, 게이지 없었어. 아, 못 보고 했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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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조심해야 돼요. 죽어. 이거 잘못하면 죽어. 무쌍배기! 아, 두께기 그래도 코팅을 아꼈다. 아, 잠깐만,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진짜 너무 아파. 투구깨기, 간파배기, 무쌍배기. 일로와. 별거 없네. 일 코만 더 주시면. <laughs> 아, 일로와. 날 민망하게 만들어? 촉? 용조종 안 돼. 용조종도 안 되고 함정도 안 통하는 애를 만들었으면 장비를 줘야지. 아, 이것 봐. 이게 무쌍배기를 안 썼던 게 축맞춤이 참, 어라? 축맞춤이 참 어려웠단 말이지. 어? 이게 맞아? 어, 잔다리. 아, 수면참 있는 거 아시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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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깜짝아, 씨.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수월 수면참. 이거 라잔 때문이야, 씨. 라잔이 내 멘탈을 흔들었어. 아, 진짜. 아니, 라잔이 방금 반짝이 들고 뭐 이, 이상한 거 이상하게 갔잖아요. 아우, 씨. 왜 이렇게 게이지 관리를 못하지? 깨버리게.
아니 주인몹 장비 근데 코로나 시기 겹쳐서 뭐 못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코로나 시기가 제일 충, 딱 겹친 게 라이즈였거든요. 근데 좀 그래도 너무했죠. 어! 아니 왜? 아니 이거 가브라스 공격하다가 내가 맞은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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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무쌍배기 못 맞췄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춤 맞춤이 어렵지? 됐다. 와! 폭발 브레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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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쌍배기! 무쌍배기가 맞추기가 힘들지만 이렇게 싸, 세단 말이죠. 무쌍배기! 수월! 왜 썼지? 살려고 썼어 근데. 암발기배! 좋아, 적응했어. 암발기배! 아, 미친 개잘해. 그냥 괴물인데? 좋아요, 좋아요. 뭐라? 아, 이 무쌍배기가 이게 좀 더 게이지를 많이 먹나? 무쌍배기! 암발기배! 어! 투구 깨기! 투구 깨기! 후! 아프지? 아니 뭐야! 아니, 아 지쳤구나. 아, 아니 참나. 세크레트! 아, 가루크가 있어야 숫돌을 가는데. 제발 제발. 띵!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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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허! 눕혀! 가라 경용창! 야! 와우! 아니 나한테 쏘면 어떡해. 아니 나한테 쏘면 어떡해요. 아니야, 그래도 거의 다 잡았어요. 암발기배. <laughs> 왜 이래? 어? 판정 기... 뭐야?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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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와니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진정해 이하야, 진정해. 오, 그렇지. 진정하라고. 어디가? 진정하라고 진정하라고. 해골이다. 제가 아까 못 보여드린 수면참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씨, 아까는 억까였어. 약간 라잔 때문이었음.
하... 아니 이게 보기보다 어려워요. 이게 아 진짜 미치겠네. 말 걸지 마세요. 그냥 기분 나빠졌어. 또 자러 간다. 또 자러 간다. 아 이제 보여드릴게요. 너 일로 와. 아, 아 맞다. 시체 안 되지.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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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근데 수면 참하면 딱 죽을 텐데. 무쌍배기 막타 해야 되는데. 후, 요 정도? 요 정도? 그냥 거리 조절이 너무 오랜만에 써보니까 잘 안 돼. 근데 라이즈는 진짜 오랜만에 하면 할수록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항상. 뭐라 해야 되지? 월드는 그래도 와일즈랑 운영이 비슷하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되는데, 어쨌든 몬헌에서도 되게 독특한 작품이다 보니까 라이즈는 계속 새로 적응을 해야 돼. 막타샷 개맛있다. <laughs> 너무 멋있는데? 무쌍 막타를 해야지! 노술의 무상 막타까지. 네, 주인 리오레이아, 초주인 리오레이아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조금 역전왕 바라자크보다는 훨씬 더 까다롭고 어렵죠. 그리고 좀 하, 역했어요. 너무 아프잖아. 그 뭐야, 맹독에 용조종 무시에 함정, 함정 통했나요? 함정 안 통하지 않았나? 장비도 없고 잡아야 할 맛도 안 나는데 엔드 컨텐츠는 주인몹밖에 없었습니다. 아니면 호석작이죠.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팠는데 왜 나옴 그럼. 그니까요, 왜 냄 그럼. 하지만 앞으로 나올 녀석들이 더 어렵습니다. 타마, 레우스, 디아블로스, 찡오 남았는데 얘네 장난 아닙니다 진짜. 그래서 다음에 역전왕 누이그드라가 나오면 다음, 다음 초주인 몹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